네, 안녕하세요. 나음케어 서포터즈 일 기 네, 경희대학교 스포츠학과 일사학번 정수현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 여기 나음케어 제품인 CLX T Theraband 제품인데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제품과 그리고 이 제품으로 할 수 있는 어깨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 전에 이제 제가 먼저 네, 제가 공부하고 있는 것들 중에 이제 어깨 관절의 해부학에 대해서 약간의 설명을 하고 왜 이런 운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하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어깨 관절 해부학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어깨 관절은 사실 다양해요. 어깨 안에는 관절이 네 개 정도 존재를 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저희가 흔히 아는 여기, 여기 있는 어깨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어깨 관절 이름은 위팔 오목관절이라고 하는 관절인데요. 그 관절은 이제 말 그대로 위팔뼈와 어깨뼈, 즉 날개뼈에 오목한 부분이 있어요. 이 오목한 부분하고 위팔뼈의 볼록한 부분이 만나서 이제 생기는 관절인데 이 관절은 상당히 불안정해요. 제 손이 커 보이, 제 손이 크죠? 제 손이 이제 오목분이 되게 큰데 사실 위팔 오목, 위팔 오목 관절은 오목이 이만큼 작아요. 그리고 볼록이 엄청 큰 형태. 어떻겠어요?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불안정해요. 그래서 이 오목 위팔 관절은 안정적으로 잡아줘야 되는 애가 필요해요. 잡아줘야 되는 애들. 그 잡아줘야 되는 애들이 바로 무엇이냐? 인대? 아니죠. 어깨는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포인트! 어깨 관절의 최고의 안정자는 동적인 다이나믹한 안정자다. 바로 흔히 많이 들어보던 회전근개, 얘네들이 그 안정자가 되겠습니다. 회전근개는 네 가지 근육이 있고요. 네, 이 근육들은 이제 말 그대로 이 오목, 위팔 관절이 가장 적합하게, 가장 꽉 끼어 맞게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근육들입니다. 그럼 오늘은 이 회전근개를 강화시킬 수 있는, 안정화시킬 수 있는 운동들에 대해서 한번 이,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CLX Theraband 제품을 이용해서 한번 알아. T 이제 Theraband 제품을 개봉을 해보았는데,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 밴드의 특수한 면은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구멍 나눠져 있어요. 이거의 장점이 뭐냐, 기존 밴드 경우에는 이제 이런 데를 잡고 좀 장력을 바꾸기 위해서는 좀 더 가까이 잡고 하는 부분이 필요했는데, 이거는 각각 칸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칸에 맞게 가까운 칸을 잡을수록 저희가 주, 주어야 되는 장력은 세지고, 뭐, 멀리 있는 걸 잡을수록 어, 더 편하게 당길 수 있는, 아니면은 이제 부위에 따라서 어, 한쪽은 발에 걸고 한쪽은 손에 걸어서 늘릴 수 있도록 이제 설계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아주 편리하죠. 다른 데는 이제 잡, 잡기조차 힘들어요. 네, 근데 이거는 아주 제가 생각했을 때 많은 밴드를 써봤지만 상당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제품에 대한 간단한 설명 마치고 이제, 어, 회전근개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텐데요. 네, 제가 이제 어깨를 안정화시키는 근육들에 어떻게 훈련하느냐. 사실 이게 빨간색은 이 단계, 이 단계. 여기 보시면은 단계가 적혀 있는데, 네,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인데 이 단계. 이 단계 설명은 중간이라고 써 있는데요. 사실 남성분들이 뭔가를 훈련하기에는 살짝 좀 가벼운 텐션이지만 가까이 잡으면 그만큼 제가 원하는 훈련을 낼 수 있겠죠. 일단 처음은 이제 어깨 관절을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이제 외회전근에 대한 훈련인데요. 일단은 허리를 좀 펴시고, 가볍게 펴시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약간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저항을 주는, 저항을 주려면 그만큼 반작용력이 필요해요. 그러면 얘를 약간 뒤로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앞으로 이렇게 당겨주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팔을 옆으로 돌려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런 식으로 외회전, 그 바깥쪽 돌림을 하는 회전근개를 이제 활성화시키고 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뒤쪽으로 가서 안쪽 돌림하는 어깨 근육을 한번 운동시켜 볼 텐데요. 반대로 똑같이 장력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뒤에서 누군가 잡아달라고 부탁드려도 되고, 아니면 제가 실제로 뭐 다른 방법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어디 껴놓는다거나 하시는 방법, 아니면 제가 이렇게 잡아놓고 좀 잡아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외회전근, 내회전근 모두가 됐는데, 이러면 사실 충분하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것은 세 가지 정도의 근육밖에 없어요. 회전근개는 네 가지 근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한 근육이 살짝 앞 뒤보단 위쪽에 붙어있는 근육, 저기 사진에 보이시죠? 사진에 보시면 여 근육이 있습니다. 여 근육은 바로 극상근, 뭐 극상근 해가지고 극 위에 있다, 견갑골의 극 위에 있다 라고 칭하는 이제 근육이 있는데, 얘들은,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저희가 팔벌뛰기 하시죠? 팔벌뛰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할 때 이렇게 만세하는 동작이 있을 겁니다. 그 과정에, 과정을 처음 여기서 이렇게 시작할 때 활성화돼서 어깨가 여기 작은 오목에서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이 가이드 역할을 해줘요. 이렇게 야, 내가 먼저 수축할 테니까 어? 안정적으로 움직여줘 하는 이제 그런 근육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극상근인데, 이제 그 극상근을 약간 트레이닝하는 간단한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이제 만세 동작을 할 때 활성화 된다고 했는데, 네, 가볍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일어나서 하셔, 일어나서 하시는 게 더 좋긴 하죠. 제가 설명드리는 차원에서 자, 이제 앉아서 하겠습니다. 뭐 이런 데 깔아서 팔을 벌려줍니다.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이제 흔히 말하는 상부 승모근 있죠? 상부 승모근이 너무 과활성화되지 않는 지점까지 벌려주시고, 천천히 내렸다가 벌려주시고, 천천히 내렸다가 벌려주시고, 네, 이런 식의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극상근 또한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극상근은 외회전 할 때도 역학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엔 외회전, 내회전 이제 그런 작용이 중요하고, 만약에 동시 활성을 더 좋게 하고 싶으면 이런 포지션에서 이제 극상근, 아니, 회전근들을 트레이닝하는 방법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이제 방구석이 어, 많이 틀려, 틀어졌네요. 예, 방구석에서 저 나음핏 일 기, 나음핏 서포터즈 일 기 정수현과 빨간색 CLX Theraband 제품으로 회전근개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부족하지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마사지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